이제 여기서부터 할미성으로 올라가는 길이죠. 아, 그래블 바이크가
힘들어.
가방을 달아놓으니까, 패니어 가방을 앞뒤로 달아놓으니까 상당히 힘이 드네요. 오늘 끌바를 한 서너 번 한 것 같습니다.
죽음이지, 죽음.
죽음입니다. 그래도 도로 올라오면 3번도 안 쉬고 타고 올라왔어요, 여기. 이제 힘이 좀 붙기 시작하네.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보시다시피 이제
훈련 좀 시켜야 돼.
방풍 자켓도 벗고, 긴팔 저지도 벗고, 지금은 이제 이너웨어만 입고 할미성 정상까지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너웨어만 입어서도 땀이 흐르네요. 아, 제 뒤로 보이는 그 야생화 단지의 펜션들 잘 보일랑가 모르겠네. 숲에 가려가지고 자세히 보면 보이시죠?
좋아, 진짜.
저기서 저희들이 여기서 몇 번 숙박을 했었는데요.
가을에 여기서 1박 하면 좋아. 들녘이 보이고.
여기 야간에 이제 어두워지면 저 펜션에서 구례 시내를 바라보면 완전히 불빛이 정말 볼만합니다. 구례가 저녁에 보면 그리 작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불빛이 화려합니다. 소나무님,
네.
오늘 전체적으로 여기까지 라이딩이 제대로 우리가 옛날식대로 탔다면은 이미 산동에 내려가 있죠.
진지. 그렇죠.
근데 지금 입구에서 삐적삐적 하고 있잖아요.
지금 거의 2시에 끝날 줄 알았는데 한 5시에나 끝날 것 같아요.
5시에도 끝날란가 모르겠네요, 지금.
그러게 생겼어요.
네. 뭐 근데 너무 여유롭고 좋지 않아요?
네.
아, 근데 이 웃통을 벗으니까 알통이 와, 아직은 정말 끝내주네.
아, 상체만 보면은 뭐 같네.
으아! 으아! 상체를 보면
소도 잡겠어요.
소도 잡아요?
네.
근데
하체를 보면은 토끼나 잡아야 돼.
<laughs> 토끼를 잡아야 돼? 토끼 못 잡아, 빨라가지고. <laughs> 아, 좋습니다. 뭐 저기 날씨가 오늘 흐려서 그런지 몰라도 사람들도 별로 없고 아주 조용합니다. 그리고 구만지 앞에 그 저수지 앞에 그 정원 하나 있잖아요. 거기가 작년부터 입장료를 받는데요. 거기 땅 주인께서 거기를 막아놓고 얼핏 보니까 어른은 3,000원이에요. 입장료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올라가 볼까요?
네.
아, 저는 지금 할미성을 얼마나 올라왔을까요? 3분의 2?
거의 저기가 정상이에요.
아, 저기가 정상이에요? 다 올라왔네 그러면?
음.
야, 역시 눈이 게으르다고 그래블 바이크로 천천히 올라오니까 금방 올라오네.
힘들죠.
아, 여기서 바라보는 저 구례 저기가 어디가 용방면? 아, 풍경이 좋네요.
읍내 가기 전인 것 같아요.
우리 소나무 앉아있는 돌 의자에 시가 한 편 써져 있네요. 내가 오후 4시에 온다면 나는 3시부터 행복해질 거야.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만큼 나는 더 행복해질 거야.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. 근데 저 시는 많이 생각해봐야 알 것 같네요.
네가 3시
무슨 말인지 대충 알 것 같은데.
좋아하는 사람이 3시 온다 그러면, 아니 4시 온다 그러면 나는 3시부터 좋다 그 말이야.
그 말이에요. 누가 수천 수백만 개의 별들 중에서 하나밖에 없는 어떤 꽃을 사랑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그 별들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할 거야. 참 이 글을 쓰신 분은 지식 수준이 엄청나게 높네. 막 별이 나왔다가 갑자기 꽃이 나오니까. 그리고 사랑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별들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할 거야. 좀 매칭이 되려다고도 안 되고 안 되려고도 되고 그러네.